어머! 리틀미미, 너 정말 커졌다!
응.
거울 한번 볼래?
너 이제 리틀 아니야. 그냥 미미야. <laughs>
맞아. 어? 구독, 좋아요, 안녕!
알리! 안녕.
장난감 탐구 생활의 캐리예요. 오늘은 짜잔!
짜자잔.
인어공주 샤워룸과 인어공주 미미를 탐구해볼 거예요. 그럼 탐구 시작!
시작. Dreams come true. 캐리.
나도 책에서 읽었는데 인어공주는 진짜 좋겠다. 막 물고기랑 막 같이 수영도 할 수 있고. 나도 인어공주 되고 싶어. 이 무슨 소리야 대체? 어? 리틀미미가 울고 있잖아.
그러게.
어? 리틀미미 너 왜 울고 있어? 캐리 꼬말리 나도 있잖아. 인어공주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인어공주가 될 수 있을까? 인어공주가 되고 싶다고?
인어공주?
그러면 수영을 엄청 잘해야겠지.
응.
근데 나는 수영할 줄 몰라. 히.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인어공주를 만들어줄까?
어, 좋아.
우리한테 때마침 인어공주로 변신할 수 있는 마법의 도구가 있거든.
응.
그게 뭔데? 그건 바로 짠! 여기 있는 조개 샤워룸이지. 이것 봐봐. 조개 모양인데 이 조개 모양 뚜껑을 열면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있어. 어? 이걸로 어떻게 인어공주로 변할 수 있는데? 여기서 샤워하면은 인어공주 꼬리가 생길 거야. 한번 해봐.
맞아.
그래, 좋아. 그럼 캐리가 도와줄게. 우와, 물 나온다. 자, 그럼 마법의 샴푸를 머리에다가 듬뿍 바르고 슈슈슈슈. 자, 마법의 샴푸를 했으니까 이제 헹궈야겠지? 잠깐만 캐리, 내 머리색이 변한 것 같은데?
어?
진짜네. 주황색으로 변했잖아.
어.
이거는 이제 곧 너가 인어공주가 될 거란 뜻이지. 좀 더 한번 샤워해보자.
응.
와, 신난다 신난다. 빨리 꼬리도 갖게 해줘. 알았어. 자, 그러면 body wash를 이제 뿌려볼까? 슝슝슝슝슝슝. 어? 나한테 꼬리가 생긴 것 같아.
우와.
우와, 리틀미미 너 정말 인어공주처럼 너무 예쁘다.
맞아.
우와, 캐리 꼬마엘리 너무 고마워. 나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데 문제가 생겼어.
어. 뭔데?
어? 무슨 문제? 그게 있잖아. 넌 책에서 본 인어공주는 되게 다리도 막 늘씬늘씬하고 팔도 엄청 길고 막 그랬거든. 근데 나는 왜 이런 거야? 아, 그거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우리가 다시 마법을 써서 크게 만들어줄까?
그래, 그러자. 그러면 잠깐만 다시 일로 와볼래? 아, 그래! 이걸 안 써서 그렇네. 이 마법의 파우더를 쓰면 막 길어지고 엄청 늘어날 거야. 자, 그럼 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 자, 한 번 더. 슉슉슉슉. 어머! 리틀미미, 너 정말 커졌다.
응.
거울 한번 볼래?
너 이제 리틀 아니야. 그냥 미미야. <laughs>
맞아. 어? 와, 캐리, 꼬말리, 내가 정말 인어공주 같아.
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럼 수영하러 한번 가볼까? 와, 내가 물고기들이랑 이렇게 수영할 수 있다니 신난다.
응.
저기 바다 거북이도 있잖아. 안녕, 미미. 우와, 신나, 신나, 너무 신나. 어프, 어프. 아, 미미 진짜 신나 보인다.
응.
미미야, 저기 가면은 막 바다 표범도 있고, 북극곰도 있는데 저기로 한번 가볼래? 어? 바다 표범이랑 북극곰? 와, 신난다. 가봐야겠다. 여기가 북극인가? 그런데 너무 춥다. 얼마나 추우면 머리도 이렇게 빨갛게 변했지? 다시 캐리랑 꼬말리한테 한번 가봐야겠다.
암냠.
맛있다. 미미야, 잘 놀다 왔어?
달콤해.
캐리, 꼬말리, 그거 뭐야? 나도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 미미 거 너도 내가 챙겨놨지. 자, 여기 맛있는 메론 아이스크림. 자. 어? 근데 아이스크림이 물에 들어가서 녹아버렸어. 어? 그럼 난 아이스크림을 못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은 물에서 녹으니까 그런 거 같아. 아, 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꼬말리?
그러면 미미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줘야 될까?
그런가? 미미야, 너 근데 사람으로 되고 싶어? 나 아이스크림을 위해서라면 다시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가 다시 사람으로 변신시켜줄게.
응.
짜잔. 짜자잔. 자, 그러면 미미야, 잠시만. 자, 마법의 샤워룸으로 한번 샤워해볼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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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변신 다 됐다.
응.
와, 캐리, 꼬말리 너무너무 고마워. 그럼 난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